자, 이게 엄지손가락이고요. 뒤에서 신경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 오금이에요, 오금. 예. 예, 전 오금이라 그랬죠. 전주와라 그럽니다. 전주와. 근데 여기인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와요. 하나는 표층으로, 하나는 심층으로 가는데 여기 회외근이라고 있습니다. 회외근. 예, 그 회외 시키는 근육이. 회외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을 감싸고 덮고 있는 게 뒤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뒤에서 앞쪽으로 경상돌기로 떨어지는 근육이 있어요. 예, 여기가 완요골근, 예, 상완요골근, 완요골근. 예. 그래서 얘가 한번 회외근을 압박하게 되면 회외근 밑으로 가는 이 신경을 누를 수가 있는데 여기가 회외근에서 한번 포착이 일어납니다. 여기가 포착이 일어나는데 저거를 요골 터널이라 그래요. 요골 터널. 요골 터널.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생긴 것은 요골 터널 신드롬이라고 합니다. 또 요골 터널이라고도 하고 또 다른 이름도 후로셋 아케이트라 그래요. 후로셋 아케이트. 후로셋 아케이트, 저기 그 뭐 이렇게 그 백화점 같은 데 가보면 이제 지붕 있는 그 상가 있잖아요. 그걸 아케이트라 그러지. 지붕 있는 상가. 마치 이제 그 지붕 밑으로 지나가는 거지. 자, 그 요골 터널이라고도 하고 또 후로셋 아케이트라고도 하는데, 이 터널을 갖다가 깔고 뭉개는 게 회외근이고, 그 회외근을 저 멀리에서 또 압력을 주는 게 완요골근이고 이렇습니다. 완요골근 자체가 여기 뒤에서 앞으로 오는 여기 그 변곡점인 여기서도 이렇게 요골신경을 포착시킬 수 있지만 다행히 잘 통과를 한다 하더라도 회외근, 손바닥을 이렇게 뒤집고 이렇게 하는 역할을 하는 이 여기에서 지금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포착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직접적인 건 아니더라도 간접적으로 완요골근이 항상 어떻게 돼? 예, 여기 후로셋 아케이트를 압박할 수 있는 백그라운드에 있는 근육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이렇게 요골신경을 압박할 수 있고 남을 시켜서 압박할 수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왜 완요골근이 그러냐? 위치상 제일, 그러니까 외측 상과부에서 제일 높은 데 있기도 하지만 완요골근이 전완을 갖다 중립 포지션으로, 중립으로 유지하는 역할을 해요. 전완을 갖다가 중립으로 하기 때문에, 예, 중립으로 하기 때문에 항상 이 완요골근이, 예, 이렇게 긴장하고 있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이제 볼펜을 글을 써도 전완은 중립 상태고, 망치질을 해도 중립, 예, 그 다음 칼질을 해도 중립, 그렇죠? 예, 그러니까 완요골근에 의해서 주관절이 중립 상태에서 회외나 회내지 않고 내지 않는 상태로 계속 워킹을 하기 때문에 완요골근이 경직될 수가 있죠. 일을 많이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피해를 보는 애가 이제 회외근이고요. 회외근의 손상은 결국 그 밑을 통과하는 요골신경이 눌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요골터널 증후군 또는 후로셋 아케이드라고 명합니다.